자, 일계 미방입니다. 계수도 아주 편안한 값으로 두고 이 미방 풀려면 초기치를 한 개를 알고 있어야 돼요. 와이 제로가 그냥 오라고 두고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고유응답을 구해야 돼요. 자, 고유응답은 뭐라고 했느냐 하면 와이엔티는 함수 제로, s, 제로가 뭐죠? 입력이 영이라는 거지. 입력이 영인 거를 뭐라고 하느냐 하면 그거의 solution을 homogeneous equation의 solution이라고 합니다. 자, homogeneous equation이라는 건 뭐냐? homogeneous 하다라는 거는 입력이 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위에 식에서 입력이 영인 식을 다시 적어 볼게요. 미방식을. 이걸 homogeneous equation이라고 합니다. 자, 이것을 만족하는 고유응답은 우리가 test solution이라고 하는데 테스트라는 거는 시도하겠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let 와이엔티를 케이원티 더하기 케이투 이렇게 두는 거예요. 이게 될지 안 될지 몰라. 얘를 homogeneous equation에 대입해. 케이원, 삼 케이원티 더하기 삼 케이투 equal 제로. 이거 만족하는 걸 구하니까 케이원도 제로고 케이투도 제로예요. 그럼 와이엔티가 제로니까 이거는 잘못된 시도야. 즉 잘못된 test solution이야. 그러면 또 test solution 또 시도를 해야 돼. 다르게 시도를 해야 돼. let 와이엔티. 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뭐 막 정했어. 막 정하고 쭉 푸니까 또 안 돼. 그러면 이거는 잘못된 거야. 지식 없이 막 도전하면 아무리 test solution이라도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test solution은 뭐냐 하면 딱 이 꼴, 이 꼴이 돼야 돼. 와이엔티는 뭐냐 하면 바로 exponential 함수 외에는 안 돼. 얘를 대입을 해 볼게요. 미방식에 대입을 하니까 자, 공통으로 묶으면 자, 이거는 두 개 곱했는 게 영이 나오는 거는 요게 영이거나 요게 영이죠. 근데 두 번째 게 영이라는 거는 의미가 없어. 그래서 의미가 있는 거는 뭐냐 하면 앞에 거야. 그걸 우리가 특성 equation, 특성 방정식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특성 방정식은 del S 앞에 있는 S 플러스 삼 equal 제로를 특성 방정식이라 그러고 이거의 해를 우리가 특성 지수라고 이야기를 해요. 저거의 해가 S equal 마이너스 삼이죠. 따라서 고유응답은 S를 구했으니까 와이엔티는 K exponential 마이너스 삼티가 되는 거죠. K는 나중에 구합니다. 자, 두 번째는 강제응답. 강제응답은 뭐냐? 와이에프티는 함수 f의 u, 제로, u에 의한 응답이죠. 그래서 얘는 뭐냐 하면 u가 있다는 건 non-homogeneous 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non-homogeneous equation의 솔루션이 강제응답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non-homogeneous equation을 한번 적어 봅시다. non-homogeneous라는 거는 입력이 존재한다는 거야. 이거의 test solution은 뭐냐 하면 와이에프티는 U에 의한 의한 응답이죠. 즉 와이에프티는 뭐냐 그러면 바로 입력 에프티와 그 미분치들의 선형 조합이에요. 지금 위에 미방식에서는 에프티가 상수죠. 이게 따라서 그거 미분하면 전부 영이지. 그래서 와이에프티는 바로 뭐냐 하면 상수 A가 되는 거죠.
얘를 equation에 대입하면 미분하면 제로, 삼 에이가 육. 따라서 강제응답은 강제응답이 A라고 뒀으니까 강제응답 와이에프티는 A니까 이 이렇게 되죠. 자, 완전응답을 구해봅시다. 완전응답은 와이티는 고유응답 더하기 강제응답입니다. 자, 초기치를 대입해가 K를 구하면 됩니다. 와이 제로 K 플러스 이고 와이 제로가 원래 주어졌는 게 오입니다. 따라서 K를 구하면 K는 삼이 나오죠. 따라서 완전응답은 K가 삼, exponential 마이너스 삼 티 더하기 이가 됩니다. 자, 문제는 우리가 칠 장에서 직류 일 차 회로 했죠. 직류 일 차 회로는 미분이 무조건 일 개 미방이 나온다 그랬어요. 알파 와이티 equal 베타. 그 다음에 초기치는 주어져야 됩니다. 자, 이거 한번 풀어봅시다. 시간을 되돌립시다. 자, 이게 알파, 얘가 베타, 이게 와이 제로죠. 자, 뭐 고유응답 똑같고, 아, 여기가 알파가 되네요. 자, 옆에 잘못된 test solution 다 꺼버리죠. 이거 할 필요 없습니다. 제대로 된 솔루션은 이거죠. 이거 대입하면 여기 알파, 요 안이 여기 알파. 그러면 특성 equation이 S 플러스 알파 equal 제로. 특성 지수는 마이너스 알파. 따라서 고유응답은 알파. 여기가 알파, 여기가 베타. 자, 이거 A 두는 것까지 똑같아요.
이거 대입하면 여기 알파, 베타. 그래서 강제응답은 알파분의 베타, 이가 아니고 알파분의 베타. 그럼 완전응답은 여기가 알파고 이, 여기에 알파분의 베타. 자, 초기치 대입을 했습니다. 요게 알파분의 베타고 이게 오가 아니고 이제 이게 뭐 와이 제로. 이거 풀면 K가 얼마냐 하면 와이 제로 빼기 알파분의 베타. 자, 완전응답 새로 요 밑에 적읍시다. 따라서 와이티는 강제응답부터 적을게요. 알파분의 베타 더하기 와이 제로 빼기 알파분의 베타 exponential 마이너스 알파 t. 자, 칠 장에서 이야기하던 요 결과식이 나왔습니다.